성도 여러분, 한 주간 편안하셨습니까? 날씨가 이제 많이 풀렸습니다. 겨울에 한복판을 지나오면서 코로나19가 많이 완화됐지만 여전히 곳곳에 위험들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이제 이 따뜻한 겨울 햇살을 마주하면서 우리 심령에도 좀 선한 그런 기운이 가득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 말씀은 요한 3서입니다. 요한 3서 1장 함께 보겠습니다. 장로인 나는 사랑하는 가이오 곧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에게 편지하노라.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형제들이 와서 내게 있는 진리를 증언하되 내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내가 심히 기뻐하노라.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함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도다. 사랑하는 자여, 네가 무엇이든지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하는 것은 신실한 일이니 그들이 교회 앞에서 너의 사랑을 증언하였느니라. 내가 하나님께 합당하게 그들을 전송하면 좋으리로다. 이는 그들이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가서 이방인에게 아무것도 받지 아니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 같은 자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 같은 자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한 이는 우리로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함이라. 내가 두어 자를 교회에 썼으나 그들 중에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디오드레베가 우리를 맞아들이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내가 가면 그 행한 일을 잊지 아니하리라. 그가 악한 말로 우리를 비방하고도 오히려 부족하여 형제들을 맞아들이지도 아니하고 맞아들이고자 하는 자를 금하여 교회에서 내쫓는도다. 사랑하는 자여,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라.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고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배웁지 못하였느니라. 데메드리오는 뭇 사람에게도 진리에게서도 증거를 받았으며 우리도 증언하노니 너는 우리의 증언이 참된 줄을 아느니라. 내가 네게 쓸 것이 많으나 먹과 붓으로 쓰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속히 보기를 바라노니 또한 우리가 대면하여 말하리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여러 친구가 네게 문안하느니라. 너는 친구들의 이름을 들어 문안하라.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어떤 것입니까? 예수의 삶을 쫓아가는 것이죠. 예수를 본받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를 팔아서 자기가 더 존귀해지고자 하는, 1등 되고자 하는 마음은 오늘 성경 본문 말씀에서 예수의 마음에 합하지 않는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악한 말로 우리를 비방하는 것도, 형제들을 받아들이지 않는 것도, 또 그들을 교회에서 가난한 자라고 내쫓는 것도 주님 마음에 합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마음에 합한 자로서 우리가 1등이 되기 위해서 오히려 예수를 넘어서서 1등 되고자 하는 그런 자들이 손가락질하고 비방하는 그런 모습들은 오늘 성경 본문에서는 분명하게 좀 구분돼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공동체의 그런 증언이 우리에게 평강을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각 사람들의 그 1등 되고자 하는 마음보다 오히려 주 안에서 약한 자들을 교회 안에 수용하고 약한 자들을 위해서 분깃을 나누는 그것이야말로 1등 되고자 하는 마음보다 더 중하다, 귀하다라고 오늘 성경 말씀은 분명히 증거하고 있습니다. 요한 3서의 기자 역시도 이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런 편지 방식이 아니라 직접 만나서 우리가 코로나19 때문에 지금 만나는 일이 참으로 어려워졌는데, 이제 이런 문제들이 백신이 나와서 다시금 우리가 만나는, 대면하는 그런 국면으로 전환될 날이 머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올해 안에 우리가 다시 백신을 맞고 집단 항체를 통해서 이제 서로 만나는 그런 새로운 또 일상이 우리에게 다가올 것입니다.
우리 공동체 안에 악한 말로 우리를 비방하고 또 가난한 형제라고 해서 거부하고 심지어 교회에서 조차 내쫓는 이런 어리석은 모습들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낮아지심, 존귀하신 분이 우리 죄를 대신해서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한 그 사건들을 우리가 명징하게 받아들일 때 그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못 박힌 그 사랑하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본받는 자가 될 때 범사가 잘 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제치고 내가 1등이 되고자 하는 마음, 그것은 악한 것입니다. 공동체를 살리고 우리의 약한 자를 받아들인 것. 오히려 1등이 되고자 하는 그 악한 영을 본받지 않고 선한 공동체를 지키는 작은 자들을 위하는 그 마음을 우리가 더 중시하는 그런 마음을 올 한 해 우리가 분명히 우리 삶의 기준으로 삼을 때 우리가 악한 것으로부터 결별되고 선한 영향력을 가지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곧 만나게 될 것입니다. 대면하는 그 상황에서 이런 선한 영향력이 1등 되고자 하는, 그래서 비방하는 것이 아니라 형제를 사랑하는 마음 속에 악한 것을 물리치고 선한 것이 바로 설 수 있는 그런 날이, 그런 대면하는 날이 속히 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함께 간구합니다. 아멘.